자, 쇼츠 길이가 3분인데 180초 3분인데 3분 동안 몇 층까지 올라가나? 스타트. 3분이요. 3분. 3분 안에 몇 층까지 올라갈까? 새벽 5시 운동 가는 길. 새벽 5시 운동 가는 길. 몇 층까지 올라갈까? 3분 안에 몇 층까지? 호이요. 계단 9층까지 올라갔는데 몇 층? 180초. 3분. 계단 9층까지 올라오는데 2분. 계단 9층까지 올라오는데 2분.